아쉬운 거지 뭐.
많이
삐스나 있다. 삐스나 있다.
야, 밑방 밑방
나오더라.
내가 짓네. 어.
밑방 나왔다.
필 필 필.
밑방 하나 더, 밑방 하나 더. 나이스.
나왔어.
나 밑방 먹어놓을게 이거. 야, 나 센쇼 엇박 중. 센쇼 다운.
뒷사운드 들렸는데?
야, 이거 광장 둘이다. 센쇼 낚시.
나 삐 버릴게.
뭐야, 신입. 신입 보면 죽어야지.
광장스나. 광장스나 필.
애설 때 두 명 필.
하나 잡았어. 필 하나 잡았어.
애설 때 둘 다 필이야.
알았어, 알았어.
필이야 필.
야, 일로 왔다. 아, 한 번 나왔어. 한 번 나왔어. 이거랑 한 방.
필 다운.
이거랑 한 방.
하나도 필이다.
사운드 에이설 때. 그거랑 에이설 때. 인유 에이설 때 왔다.
얘 필이야?
얘도 필일걸? 모르겠다.
오십이야. 야, B설이야. 어, A설이다.
나이스!
나가. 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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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포대 패스 동해라.
개구롱 해줄 수 있나?
A 하나 A 하나.
에이구.
그 다음 라스트 A개구 A개구 A개구. 개구 뛴 거 몰라?
개구로 뛰고 있어. 개구로 뛰고 있어.
나이스. 정면 먹혀있나 본데?
앉아줄까 앞에?
아니야. 형 여기 앉아줘봐.
말랑아 앉아봐. 말랑아 그거 앉으면 씨발 내 죽지.
기억자 필. 기억자 필 가둬놨어.
우리 B 죽었다.
기억자 좀 봐줄 사람.
B 가봐 B 가. 나이스. 조각 B 다운 나이스.
보고형. 나 개끝 갈게 내가.
하이 하이.
보고 마이크 되지?
야, 이 층 껴있는 거 같은데?
아, 쏠려.
어 뭐야, 보 보고님이시구나.
뭐야 이제.
특히 반응 무빙이긴 했는데 딴 맞나 봐.
천천히 까보자. 나이스. 센전이 약간 공짜던데? 잠깐. 다운 다운 다운.
센저 있는 거 아니야?
뭐야? 내렸다.
오늘도야. 쌤 봐줄게.
네, 설중.
비치 보는 중.
야, 불배 빼고 하나.
하나 있다.
불배 스나, 불배가 스나야. 싸울게 이거.
비치 보고 있을게.
체크 체크. 반샷 씨발.
필.
엘베 간거 같은데 동현이?
다운. 광장 다운.
밑방 하나 오겠다.
원스나 삼라플 센 사운드 있어.
물방 다운.
센 하나 더 있어.
물방 하나 더 줬어.
밑방 보고 있어 안김.
레일리 형 숨어 있어 볼래 그냥 차라리? 내가 긁으면 해.
광장 하나 더.
확인.
레일리 형 나 광장 쪽 갈게. 광장 하나 더래.
광장 다운.
나이스. 투라플이야 투라플.
방플러 다운.
센 사운드 있었어.
하나 나온 거 없다.
광장 다운.
둘 다 있다.
광장 다운.
나 이거 밑방 클리어 갈게. 와드하러 다닌다 나. 센 클리어 해줘? 아야 적배 적배라.
적배 조심.
필. 피따길 사람 살려. 진짜 사람 살려. 씨발 사람 살려.
바텀 터치 바텀 터치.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피 십이야 피 십.
머리.
나이스.
살렸어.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저렇게 그냥 나오네.
애쇼 앉아줄 사람.
아, 애쇼 애쇼 나 내가 앉아줄게. 라프리 보거든요 애쇼.
이돌.
어, 박스 빼꼼 빼꼼 빼꼼.
빼꼼 빼꼼 빼꼼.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삐롱 라플 삐롱 라플. 아 반샷 반샷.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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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아날 잡네.
쌍문.
에이틀 에이틀.
쌍문의 피들.
켄트 필이야 켄트.
어디 쪽이야? 어디 쪽이야?
다운이야.
라스트 피들.
켄트 필 켄트.
애쇼 날아요?
애쇼 봐야 돼.
몰라 몰라 몰라.
내가 내가 들어간 거 같아.
우리 애쇼 하나.
애쇼 애쇼.
애쇼.
야, 애쇼 하나 더 조심. 하나 더.
그래 그래 애쇼 그래 애쇼 그래.
혹시나 쌍문 몰라.
하나 더야. 애쇼 하나 더야. 혹시나 쌍문 모르는 건 뭔 소리야? 형이 봐야지.
아니 우리 세이프 존에서 온 거라서.
이미 간거 몰라.
애쇼 같은데? 쌍문에서 오면 이기겠다.
필이야 필. 아 센 센 센 센.
센, 센, 센.
적배 적배 적배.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한다 동현이.
야, 상대도 별로 못해. 우리 또 해보자. 알았지?
이거 A 일 탄 깠어 일단.
응.
맞은 거.
야, 센 하나 센 하나.
센한데 회한데 회.
샘포 샘포. 아이고야.
빅토르 빅토르 한도 한대.
에이, 없나 본데?
나이스.
에이, 씨발년 다운.
센클 센클
에이, 설중. 좋아. 지더라도 살짝 먹고.
야, 센, 센, 센스 하나, 센스 하나, 센스 하나.
뭐야 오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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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박
비 오빠 라.
쌤 나가는 사운드. 쌤 나가는 사운드인데?
어, 내리막 보고 있어.
쌤 나갔다고?
어, 내리막.
삐숏인데?
내리막으로 갈 거야. 내리막이라고? 쌤 나가는 사운드.
인벽이었던 것 같은데? 정면 삼박 다운. 정면 클. 하나든 새끼 피일이야 갈라?
확인했어.
야, 홀 먹었는데?
또 클리어, 올 클리어.
삐부 조심.
달방 달방 달방. 공 바꾼 거 보니까 삐입고 아니면 호래콘데? 나이스.
설대 왼쪽 아니야?
잡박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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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박디.
좀 안 보이는데?
잡박디 열어줘.
메롱 아 내리막 폭까지.
대삼. 으씨.
설디 설디. 에이둘 에이둘 에이둘. 나이스. B 가자. B B 하나인데?
아
B 야 B 빠진다. 아야 B B쇼 B쇼 방 B쇼
반피 반피
B 라스트 예, A 둘
A 둘이었어. 천천히. 얘네 폭 있을 것 같은데. 들어오던가 쇼방으로. B 중길 하나?
어, 있다 있다. 에임 찍혔다. 에임 찍혔다. 중길.
까줄게 중길.
중길.
일롱에서 안 보이게 있어야 돼. 나 중길 피 오십. 일롱에서 안 보이게. 일롱 다운.
라스트
중길 라스트.
들어와봐.
피 오십. 보는 중. 나오는 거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